나 나랑 같이 갈래?
괴, 괴물. 전 세계 수많은 짐승 동네 중 특히 번성한 주텐가이. 이 마을에 사는 짐승들 숫자는 십만.
이 녀석은 이제부터 내 제자다. 좋았어! 제대로 단련시켜줄 테니까 각오하라고.
イオゼンと熊鉄の対決だ。
나는 하쿠슈고. 보다시피 수행 중이야. 얘는 미아라고. 다정하게 다가가주게. 거칠게 대하지 말라고.
제자는 오 년, 십 년 수행은 기본인데 그런 자세로는 못해내. 여긴 너 있을 곳이 아니야. 알아먹고 떠나라고.
적다. 기다려봐. 자,
그럼 나이는? 구? <laughs> 이제부터 넌 규타야. 규타?
당신이랑 함께해서 정말로 강해진다면 나 당신 제자가 될게.
私、楓。
나는
忘れないで。私たちいつだってたった一人で戦ってるわけじゃないんだよ。
쿠마테츠! 지면 안 돼!